네, 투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공장장티비입니다. 자, 장 마감 시간을 삼십 분 앞둔, 어, 오후장인데요. 어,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는 좀 매우, 어, 좀 취약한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특히 바이오 관련주들, 바이오 제약주들의 낙폭이 상당히 심한 모습이고요. 어, 코스피는 현재 상승 종목수가 백사십 개도 채 안 되는, 아, 그런 모습입니다. 코스닥은 좀 나아 보이는데요. 코스닥도 여전히 어, 하락 종목수가 두 배 이상, 아, 많은 상황입니다. 자, 종목별 차별화가 굉장히 큰 그런 시장 흐름이 최근 들어서 계속 이어지고 있죠. 음, 게임주, 그죠? 뭐 컨텐츠 관련주, 일부 몇 개 섹터만 제외를 하면 모조리 지금 하락 압력을 굉장히 강하게 받는 그런 모습인데요. 특히 코스피 삼천선을 회복했다가 바로, 어, 이탈이 되는 그런 모습으로 봐서는 당분간 지수의 흐름이 상당히 좀 둔화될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자, 이렇게 좀 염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카카오게임즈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뭐 카카오게임즈 지수의 영향을 그나마 좀 덜 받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최근 블록체인 기반 뭐 엔에프티 관련 테마가 형성이 되면서 카카오게임즈도 오십이 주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는 강세를 보였죠. 오후 들어서면서 상승폭이 좀 둔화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카카오게임즈 이미 다 매도를 했나요? 자, 언제 매도를 하는 것이 좋을까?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카카오게임즈에 대한, 어, 영상을, 어, 상당히 오랜, 오랜만에 말씀을 좀 드리는 것 같은데, 자, 매도 타임 잡는 법에 대해서 오늘 카카오게임즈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어, 같이 움직이는 종목군들이, 에, 계열사죠. 넵튠, 그죠? 어, 넵튠의 흐름도 어, 같이 카카오게임즈와 좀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음, 지난번에 카카오게임즈 라이온하트 스튜디오, 어, 일단 콜옵션 행사를 하면서 계열사로 편입을 했다. 이 부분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다는 말씀 드렸는데요. 카카오게임즈가 현재까지 올라온 어떤 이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뭐 테마가 형성된 것도 있고요. 또, 어, 자회사 편입 뭐 이런 얘기도 분명히 있었죠. 또 호실적도 있었고요. 그렇죠? 자, 아, 카카오게임즈 뭐 이런 내용들 정리를 한번 해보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또 매도를 해야 되는, 어, 또 어떤 신호가 나왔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간략하게나마 공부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 카카오게임즈를 포함하여 해서, 어, 여러분들 종목 매도 타이밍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현대투자 무료, 어, 문자 회원, 어, 관심을 좀 가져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한번 읽어보시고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어, 한번 끝까지 함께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부산에서는 지스타 이천이십일, 그죠? 아, 카카, 아, 이 게임 박람회 같은 건데요. 그죠? 지스타가, 아, 지금 부산에서, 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카카오 게임즈도, 어, 상당히 주목을 많이 받고 있어요. 이 이후로 이 게임주에 대한 관심 테마가 굉장히 많이 무르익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테마가 영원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그죠? 많이 오른 만큼, 어, 또, 어, 조정의 어떤 빌미를 또 제공할 수 있는, 아, 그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자, 일단은 이런 테마가 형성되었다라는 점, 이 카카오 게임즈를 주목해야 되는 이유. 어, 예전부터 이제 카카오보단 카카오 게임즈에 더 힘을 줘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카카오도 성장주고 또 자회사인 카카오 게임즈도 성장주인데요. 그 당시에는 카카오는 많이 오른 상태고 카카오 게임즈는 오르다가 조정을 많이 받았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자, 카카오 게임즈가 이번 반등을 통해서 전고점을 돌파했다라고 한다면 새로운 또 상승 파동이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아, 어제, 그쵸? 십육 일이니까 어제였네요. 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했다. 뭐 펄어비스, 카카오게임즈, 위메이드. 위메이드는 뭐 무섭게 올랐죠. 어, 펄어비스도 마찬가지고 카카오게임즈도 적게 오른 모습은 아니에요. 자, 모양 한번 볼까요? 자, 전고점을 어제 가볍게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은 소폭 밀려 내려오고 있는데요. 오늘 밀리는 건 이렇게 봐야 돼요, 여러분들. 어제 너무 약간 overshooting이 나왔다. 그죠? 십 퍼센트가 넘게 강하게 올랐기 때문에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했잖아요. 그죠? 좀 고점에서 조금 밀렸다 가면 모르겠는데, 어, 지금 신고가 돌파 후에 에, 어느 정도 이제 overshooting에 따른 매물이 나오고 있는 중인데, 어, 제가 볼 때는 뭐 여기서 추세가 다시 이탈되는 그런 모습보다는 탄력이 더 강화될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모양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특히 주봉 고점 돌파했죠. 특히 월봉상으로 본다면 시세가 이제 뻗어나가는 첫 번째 양봉이 나왔다. 자, 이렇게 본다면 우리가 단기적으로는 매도를 한번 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라는 것이 뭐, 어, 어떤 감각적으로 느껴지지만, 이 월봉을 보게 되면 아, 카카오게임즈가 올 연말 내년 초반까지는 무르익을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그런 어떠한 직감이 좀 드는, 어, 그런 모양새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뭐 기술적인 분석만 봤을 땐 그런 거고요. 그리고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어, 어제, 에, 거래량이 좀 나왔죠. 그죠? 어, 구백만 주 넘는 거래가 나왔는데 오늘은 오백만 주예요. 어제 절반 정도 수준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다. 만약에 오늘 고점에서 이렇게 밀리면서 거래가 예를 들어서 뭐 천만 주, 천오백만 주 막 이렇게 나왔으면 어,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죠? 근데 지금 오늘 거래량이 많지 않다라는 점은 뭐냐면, 오늘도 사실 양봉으로 끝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제 overshooting이 나왔다라는 그런 부담이 좀 작용을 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카카오게임즈, 어, 시월부터 이어졌던 또 십일월까지 이어지고 있는 이 상승 흐름이 아직은 유효하다, 이렇게 또 평가를 내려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카카오게임즈 잠깐 정리를 좀 해볼게요. 우리가 이제 오딘에 대한 얘기부터 해야 되는 게 맞죠. 왜? 이 오딘이, 에, 이 게임, 뭐, 구글 플레이라든가, 그죠? 또, 어, 애플, 어, 그 게임 관련된 사이트에서 이제 일 위를 차지하면서 계속해서 일 등을 차지했던 리니지를 꺾었다라는 것이 사실 상징적으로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가 뭐냐면 카카오게임즈 하면은 이 퍼블리싱으로 아주, 어, 좀 정평이 나 있는 우리나라 게임 업체예요. 또한 카카오톡이라고 하는, 그죠? 카카오 기반, 카카오 생태계를 통한, 아, 그런 어떤 게임 회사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뭐 문어발식 확장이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좀 우려의 목소리가 좀 들렸습니다만, 알짜 회사들을 지분을 하나하나 또 흡수 합병, 지분을 또 투자하고, 어, 이런 어떤 흐름들이 나오면서 앞으로, 어, 두고 보자, 그죠? 이런 이를 갈았던, 어, 그런 흔적들도 좀 보여요. 아무튼 뭐 퍼블리싱, 음, 뭐 이런 부분이 정평이 나 있는 그런, 어, 상황인데, 단점이 그거였죠. 게임 개발 능력이 좀 떨어진다. 그래서 게임 개발 회사들 많이, 예, 지분을 좀 참여했던, 어, 그런 어떤, 음, 과거가 있죠. 그 중에서 라이온 하트 스튜디오라고 하는, 그죠? 게임 개발사, 얘네들이 바로 오딘의 게임 개발사죠. 이겁니다, 바로. 그죠? 첫 번째, 예, 카카오게임즈가, 아, 주목을 받는 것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카카오게임즈가, 아, 얘들 퍼블리싱만 잘해. 퍼블리싱만. 어, 예전에 이제 퍼블리싱이 그 배틀그라운드, 그죠? 크래프톤의 배틀그라운드하고 또 뭐예요? 어, 검은 사막, 펄어비스의 검은 사막, 카카오톡하고 다음 포털의 플랫폼을 활용해서 얘들 퍼블리싱 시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큰, 어, 또 윈윈하는 그런 결과를 좀 나왔지만, 어, 자체 개발 능력이 좀 떨어진다 이런 단점이 있었는데, 라이온 하트 스튜디오의 지분을 참여하고 또 얘들이 지분을 처음에 참여할 때 나중에 잘 되면 지분 절반을, 어, 또 더 인수할 수 있는 그런 콜옵션 계약을 합니다. 아, 그 콜옵션을 이번에 행사를 하면서, 어, 지분 처음에는 이십일 점 육 퍼센트였는데 삼십 점 삼 퍼센트 콜옵션을 행사를 하면서 오십일 점 구 퍼센트 이제 연결 대상 자회사로, 어, 흡수를 했어요. 사 분기부터는, 어, 라이온 하트 스튜디오의 실적도, 어, 카카오 게임즈 실적으로, 그쵸, 편입이 될 가능성이 있다.
자, 카카오게임즈 이 분기 실적이 좀 안 좋았는데 삼 분기 때 나쁘지 않았어요. 그죠? 네, 삼 분기 때 실적이 나쁘지 않았는데 재밌는 건 뭐냐면 카카오게임즈 실적보다 라이온하트 스튜디오의 실적이 더 좋다라는 거예요. 그죠? 카카오게임즈의 실적을 상회하는 라이온하트 스튜디오. 거기 나와 있네요. 오딘 개발사. 최근 잘 나가고 있는 넵튠도 카카오게임즈가 투자한 회사들 중에 하나고요. 크래프톤도 투자를 했고요. 뭐 세컨다이브, 에드엑스, 엑셀게임즈 굉장히 많죠. 웨이투빗, 그죠? 웨이투빗도 어, 지금 지분율 사십오 퍼센트, 거의 이제 절반인데, 이 웨이투빗이 재밌어요. 이번에 엔에프티, 블록체인 기반으로 테마가 형성이 됐을 때, 이 웨이투빗이 사실, 그렇죠. 블록체인 기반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 공급 회사죠. 그렇죠? 어, 보라코인과 합병을 시켜서, 그죠? 자회사로 만들었어요. 보라코인. 그럼 보라코인, 어, 그죠? 비트코인 관련된 암호화폐죠. 어, 자처, 자체 엔에프티 거래소를 개발 중이라고 하죠. 웨이투빗. 그래서 이 웨이투빗이, 에, 에, 자회사로 편입을 하면서 이번 엔에프티 관련 테마에 카카오게임즈가 강하게 어필하는, 아, 그런 모습이었죠. 또 최근에, 에, 프렌즈 게임즈 있잖아요. 그죠? 어, 개발 자회사인 프렌즈 게임즈가, 어, 나부 스튜디오를 흡수합병했어요. 그죠? 이 나부 스튜디오는 블록체인 기반 스포츠 게임 전문 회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피투이라고, 어, 게임을 하면서 이익을 얻-, 얻을 수 있는 play to earn, 이 개념을 도입을 해서, 어, 카카오게임즈가 이제 뭐 메타버스뿐만이 아니라 이런 엔에프티 또 이런, 음, 앞으로 성장성이 있는 테마에 중심에 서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한번 좀 기억을 해보면서, 음, 상황을 봐서 카카오게임즈가 이 정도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또 이런 어떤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이 분기 실적을 보면 많이 처지죠. 카카오게임즈 제일 많이 처지네요. 그죠? 아, 기존에 뭐 엔씨소프트, 넷마블, 그죠? 넥슨, 크래프톤에 비해서 이 분기 때는 상당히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이제 삼 분기 때는 많이, 예, 좀 회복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죠. 그죠? 자, 앞으로 여러분 보세요. 이제 라이온하트 스튜디오의, 어, 실적이 연결 대상으로 편입이 되게 되면 사 분기부터는 급하게 점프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죠? 내년에는 더욱더, 왜? 똘똘한 자회사들이 많이, 예, 보유를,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예, 좀 뭐라 그럴까요? 음, 실적은 실적, 또 테마는 테마대로 형성을 할 수 있는. 자, 그래서, 어, 카카오게임즈는 이제 명실공히 퍼블리싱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라이온하트 스튜디오, 어, 지분을 확보를 하면서 아이피를 확보하는 동시에 게임 개발력을 흡수했다라는 어떠한, 어, 평가를 받고 실적 역시 연결 기준으로 편입이 되면서 실적까지 겸비를 했다. 자, 이게 최근 카카오게임즈의 성장성 주가 재평가를 잇는, 그죠? 어, 이런 부분이다. 그리고 앞으로 지금 이제, 어, 카카오게임즈가 십만 원을 돌파를 하고 음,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그 다음 시세는 뭐가 남았습니까? 그렇죠. 이제, 어, 엔에프티라든가, 그죠? 뭐 피투이라든가 이런 새로운 개념, 블록체인 기반으로 한 새로운 개념, 자체 엔에프티 거래소도 개발하고 있다. 그죠? 아까 보라코인 말씀드렸죠. 웨이투빗. 이런 평가가 앞으로 또 십만 원 이상으로 또 작용을 하지 않을까, 이런 어떤 전망도 가능하다. 자, 음, 리니지를 갖다가, 아, 리니지를 갖다가 꺾었다, 오딘이. 그런데 리니지 W가 새로 나왔어요. 엔씨소프트웨어 얼마 전에. 그쵸? 그런데 잠깐 일 위를 했다가 다시 오딘이 일 위를 재탈환을 했다. 이런 소식들이 나오잖아요. 아, 그래서 이 오딘이라고 하는 엠엠오알피지 게임을, 어, 기반으로 해서 카카오게임즈가 제대로 평가를 받는, 어, 그런 어떤 흐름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주가 흐름도, 어, 지금, 어, 현재는 밀리고 있어요. 그쵸? 오늘도 장중에 얼마까지 갔나? 십일만 육천 원까지 갔었네요. 그죠? 근데 차익 매물이 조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단기적으로는 수급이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개인들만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오늘도 아마 개인들의 매도가 나오고 있지 않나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는 기술적으로는 단기 과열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급하게 쫓아서 매수하는 건 아니에요. 추가 매수할 때는 음, 그렇죠. 보유하고 있는 물량 잘 보, 보유하고 계시다가 아, 추가 매수 시점을 지금 고민을 해야 될 때고요. 그리고 매도는 어느 시점에서 하는 것이 좋냐? 가격은 우리가 알 수 없잖아요. 그죠? 제가 앞서 서두에 거래량이 아직 양호하다. 오늘 현재 오백만 주가 조금 넘는 거래량이기 때문에 거래가 굉장히 양호하거든요. 이 종목은 상투가 올라면, 그죠? 이천만 주 이상 일단 터져야 돼요. 자, 만약에 단기적인 매도 타임을 잡으실 분들은 일단, 그렇죠. 천만 주가 넘는, 그죠? 천만 주가 넘는 거래가 수반이 될 때는 일단 고민을 좀 해야 되겠죠. 어, 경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격을 보지 마시고, 지금 뭐 목표가가 뭐 십삼만 원이 막 나오잖아요, 증권사에서. 어, 그건 이제 참고만 해 주시고, 단기적으로 일단 액션을 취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 천만 주에서 천오백만 주 정도 수반이 됐을 때 한번 우리가 고민을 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중장기적인 전략을 짜고 계시는 분들은 카카오게임즈가 아직 대상투가 오려면 멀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왜? 지금 단기적으로는 많이 올랐잖아요. 이제 육만 원에서 출발한 게 지금 이제 십만 원까지 거의 뭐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올랐잖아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많이 오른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예, 월봉상으로 본다면 이제 신고가가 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카카오게임즈가 성장주가 아니라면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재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어떤 게임, 게임주를 떠나서, 어, 블록체인 기반 엔에프티, 그죠? 뭐 피투이, 이 새로운 개념의, 에, 이런, 어, 이게 사실 메타버스와 최근에, 에, 또 엔에프티 관련된 테마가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게임주라든가 엔터 컨텐츠 관련주들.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큰 돈이 된다라는 그런 인식들이 굉장히 강해요. 음, 약세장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만 올라가고 있는 장이기 때문에 분명히 메리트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같이 염두에 둔다면 중장기적인 어떤 보유 전략과 추가 매수는 언제든지 유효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음, 말씀드린 대로 이제 K게임, 최근에 그런 얘기들도 나와요. 그쵸? 어, 이, 이 중국 지난번에 게임주가 악재가 됐잖아요. 악재가 떴잖아요. 그죠? 뭐 이 마약이, 정신적인 마약이니 뭐 아편이니 뭐 이러면서 중국이 게임을 많이 제한을 하는 그런 <clears throat> 모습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최근 들어서 중국이 판호 발급을 기대한다, 이런 어떤 전망들이 나오고 있어요. 중국 매체에 통한 얘기인데요. 빠른 시일 내에 중국 판호를 다시 개방을 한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판호 개방이라는 것이 뭐냐면 판호를 개방을 해야지만 이 게임이 중국에서 유통을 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엔에프티 관련된 게임들이 유통을 할 수 있는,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반가운 소식일 수 있어요. 또 하나는 뭐냐면 국내적으로 내년 일월 일일부터 셧다운제가 이제 폐지가 되죠. 뭐 이 부분은 아주 크진 않을 것 같아요. 오히려, 어, 중국 내 유통하는 것이 더, 어, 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두 가지, 예, 게임 테마에, 예, 상당히 좀 우호적인 또 환경으로, 어, 전개가 된다라는 사실 또 여러분들이, 어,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카카오게임즈는 아, 거기 많이 나와 있네요. 투자 히스토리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뭐 클래프톤 지분도 갖고 있고요. 세컨드 다이브, 엑셀 게임즈 맞네요. 그죠? 이번에 웨이투빗, 또 라이온 하트 스튜디오까지. 자, 이렇게 빵빵하게, 어, 지금 게임 개발사들, 그죠? 어, 그 다음에 엔에프티라든가 또 여러가지 블록체인 기반 회사들을, 어, 보유하고 있다라는 이런 자산. 참 그렇게 본다면 카카오가 참 위대하네요. 그죠? 어, 그러나 이제 카카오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빠지지 않는다, 아, 뿐이지 카카오를 가지고 수익내는 것보다 카카오 게임즈가 훨씬 더 유리할 것이다. 아직까지도 이 얘기는 유효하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어렵다. 그쵸? 어, 매도하는 거 참 어렵다 느끼시는 분들은 현대투자문자 회원 문을 두드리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거기 나와 있는 대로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 보통 다 회원분들이 십이 개월 연회원분들이 많으세요. 저희 회원분들은 뭐 단기 매매 주로 안 하기 때문에 단기 매매에서 수익 내는 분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인터넷으로 회원을 모집하다 보니까 삼 개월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일단 삼 개월 먼저 해보시고, 자, 도움이 된다, 나하고 좀 잘 맞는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기간을 뭐 한 달 내에 선택하시면 이 가격대로 소급 적용해 드리니까요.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계좌 입금하시고 전화번호에 성함만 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하게 전화를 드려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게임즈 어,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하기, 좋아요 함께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